SBS 스포츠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빛고을 광주의 6월의 햇살이 찬란합니다. 8강전 한국과 스페인의 경기를 직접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신문선 씨, 우리가 히딩크 없이 월드컵에서 두 차례 만난 스페인 아닙니까?
네, 그렇죠.
오늘은 우리 땅에서 히딩크와 더불어 싸웁니다.
그동안 월드컵에서 스페인과 역대 전적에 우리가 뒤져 있죠.
네, 그렇습니다.
1무 1패입니다만 오늘은 분명 다를 겁니다.
한국팀의 스타팅 멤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4-4 포맷, 그리고 골키퍼 이운재, 최진철, 홍명보, 김태영, 송종국, 유상철, 김남일, 이영표, 박지성, 안정환, 설기현. 이탈리아 대회 때 그 명단이 그대로 나왔어요.
그렇죠.
자, 스페인 보죠. 카시아스 골키퍼, 푸욜, 니에로, 나달, 로메로, 호아킨, 바라하, 발레론, 엘게라, 데 페드로, 모리엔테스. 라울이 스타팅에 안 나오고 있는데요.
네, 이에로와 홍명보 선수 세 선수는 공통점이 있죠.
네. 네.
90, 94, 98 월드컵 세 차례 출전했던 경험이 있고, 이에로 선수는 월드컵 세 차례 8경기에서 3골을 터뜨렸습니다. 홍명보 선수는 앞서 말씀해 주셨듯이 2골을 터뜨렸죠. 두 선수의 수비축으로서의 활약 여부도 오늘 승패 중요한 한 부분이 될 겁니다.
자, 평균 나이는 한국이 27.1세 똑같습니다. 그리고 키가 179.5, 그리고 스페인이 조금 큰데 181.6cm.
예, 같아요.
문전 처리에서는 조금 불리한데 그것은 뭐 뒤꿈치에 더 힘을 주고 더 솟아오르면 막을 수 있어요.
0.6cm 정도 차이면 별 차이 아니에요.
그러면요. 자, 이번 월드컵에서 우리가 이 유럽 쪽에 폴란드를 2대0으로 이기지 않았습니까?
네.
이탈리아도 이겼고 이제 오늘 스페인인데 폴란드와 이탈리아, 스페인 세 팀을 한번 비교를 해봐 주세요.
네, 폴란드는 체력이 상당히 강했죠.
네.
포르투갈은 기술이 유럽에서는 가장 또 뛰어난 팀이었었죠.
네.
지금 경기를 갖게 되는 스페인은 지금 그 포르투갈과 비슷한 팀 칼라예요.
그렇죠.
기술이 발달돼 있고 또 개인의 능력을 극대화시키고 수비 시스템에서는 좋은 디펜스를 쓰고 있다는 것이죠.
네.
한국 대표팀은 포르투갈과 경기에서 비교적 좋은 경기를 했죠. 그래서 낮 경기에서 체력적인 우위 확보, 그리고 기술이 있는 유럽 쪽에서 힘이 다소 떨어지는 팀과의 경기에서는 한국은 그동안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스페인 팀에 대해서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을 더 많이 열어놓고 있는 겁니다.
네. 김남일이 먼저 건드렸는데 같이 몰키는 바람에 빈 공간이 생겨서 찔러줍니다.
김남일 선수 뛰는 모습도 상당히 중요한 관심사항인데 발목이 이제 접질리면서 걱정을 줬는데 지금까지 뛰는 것을 보면 정상적으로 좀 뛰고 있어요.
김태영. 네. 괜찮습니까?
네.
앞쪽에 발레론 그리고 모리엔테스가 있습니다. 정면 박지성이 좋습니다. 안정환 깡충 뛰어서 코너, 한국의 코너킥 찬스가 옵니다.
이에로 선수의 끊는 플레이였었죠.
네네.
박지성 선수가 오랜만에 볼을 잡아서 안정환 선수의 스루 패스를 한 것을 이런 상황에서 한국팀으로 조금만 더 정교하고 세밀하면 득점을 올릴 수 있겠는데요.
네. 자, 좋습니다. 측면 유상철 뒤쪽에 이영표가 따라가고 위치를 바꿨습니다. 김남일 오른발에 갖다 놓고 아크 쪽으로. 자, 박지성 밀었는데요.
좋아요. 아, 지금 살짝 밀었는데 네.
네.
자, 우리가 지금 공을 돌리면서 이제 맷돌을 갈기 시작하는데 손잡이를 우리가 쥐고 있어요.
네.
한국 공격 주도권을 계속 쥐고 있습니다. 자, 박지성 가슴으로 쳤고 치고 뒤쪽에서 김남일, 박지성 가바플레, 이거는 걸었는데요.
발목 쪽이 또 아프겠는데요.
프리킥, 한국의 프리킥입니다.
김남일 선수가 또 발목 쪽에 깊은 태클을 당했거든요.
그러게요. 아, 엎친 데 덮치는데요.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이때 보세요. 지금 왼발 쪽 발목을 그렇죠.
아, 아픈 부위를 밟습니다.
밟으면서 상당히 통증이 있겠는데, 극심한 체력적인 문제가 있다는 것을 한국 수비는 파악을 해서 적극적으로 몰아세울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왼발로 깊게 찔러줍니다. 아, 위험합니다. 잘 잡았어요. 큰일 날 뻔했습니다.
큰일 날 뻔했어요.
역시 한번 문전에 들어오면 꼭 팔을 빼면 휘둘러요.
모리엔테스
보세요. 감아 돌아오죠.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지금과 같이 위치 선정이 좋다는 거예요.
네. 네네.
김남일 선수 지금 발목이 짚히는 상황이 나오지 않습니까? 다쳤던 발을 또 채웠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을용 선수는 이영표 선수가 뛰던 왼쪽에 이제 그 가동이 되고, 이영표 선수는 김남일 선수가 뛰는 미드필드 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설기현 쪽으로 이을용과 자리를 바꿨고요. 안정환 세 명 틈 사이 후직구 나갔습니다. 안정환 설기현에게 센터링은 날리지 않고 오른발에 갖다 놓고 센터링 박지성. 자, 서버즈 이영표 슛! 이영표가 다이렉트로 슛하는 것보다는 멈춰서 한 두 발짝 가서 슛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었는데요.
왜냐면요, 비비치고는 마음에 안 든다는.
자, 치고 들어갑니다. 호아킨 문전으로. 아, 위험합니다.
큰일 날 뻔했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이운재가 오른발 쭉 뻗었지만은 스쳐 지나가는 볼 건드렸습니다.
날카로운 패스에서 모리엔테스가 말이죠, 문전 쇄도에서 선수들에게 심리적인 강한 자극도 좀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모리엔테스. 네. 아, 두 명을 치고 들어갑니다. 호아킨.
지금 스루 패스 들어오면 좋잖은데, 나와야 돼요.
참. 슛.
큰일 날 뻔했어요.
어떻게 저렇게 쉬운 듯 쉬운 듯 들어가요. 참.
기술이 있죠, 호아킨 선수.
네. 참. 문전 쪽으로 펀칭.
오늘 나올, 네.
이운재 또 하나 막았습니다.
한 가지 부담스러운 것은 상대가 이렇게 제치고 다니면서, 이거 홈팀이긴 하지만 별거 아니구나, 이런 자신감 가지고 골치 아파져요.
네.
부담을 가졌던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는데, 저런 상황이 되면 상대가 자신감 가지고 골치 아프다는 거죠.
네. 자, 긴 드로잉. 자, 걷어냈습니다. 위험합니다. 슛!
좋잖아요. 큰일 날 뻔했어요.
아, 벗어납니다. 왼발로 강슛.
이전에 먼저 공격에게 반칙을 선언을 했어요.
네. 그러길래 망정이죠. 보세요.
지금 보세요. 이때 상황에서 김태영 선수가 넘어지지 않습니까?
네네.
이때 주심은 휘슬을 불었던 겁니다.
저는 떠가면서 혹시 그물이 출렁거리면 어쩌나 했는데 그물이 가만히 있어 다행입니다.
마크를 잘해야 됩니다.
자, 전반전 끝날 시간이 거의 돼가는데 빨리 휘슬 좀 불어줬으면 좋겠어요. 2로 감아차고 위험합니다. 아, 골대 넘어갑니다. 이번에 이운재가 나왔는데 건드리질 못했어요.
네.
이에로 선수죠. 역시 이에로 선수는 A매치 88경기에 수비수인데도 29골이나 터뜨렸습니다.
네. 네.
진로를 막았다기보다는 볼에 먼저 발을 들여놓고, 네.
<laughs> 자, 프리킥 옵니다. 헤딩!
아, 실점을 하네요.
아, 이게 한 박자에 튕겨 들어가는군요.
아, 한국, 다행히 파울을 선언하네요.
아, 파울입니다. 파울입니다. 아, 파울입니다.
아, 천만 다행입니다.
네네. 밀려서.
아, 지금 김태영 선수 등 쪽에 맞고 들어가는 것 같네요.
네네.
보실까요? 그렇죠? 아, 뒤쪽에 좀 밀었어요, 김태영 선수를.
아하. 그렇군요. 감아 돌아갑니다. 호아킨. 자, 깊이 돌아왔습니다. 낮게 가고, 자, 오른발. 이번에 또 모리엔테스 오른발에 걸렸더라면 꺾일 뻔했는데.
아, 모리엔테스.
보시죠.
네, 측면을 완전히 지금 내줬거든요.
호아킨.
지금은 앞에서 홍명보 선수가 잘 태클을 들어가는 겁니다.
송종국. 좋습니다. 송종국. 자, 거치고 들어가서, 아, 태클. 이것도 옐로우 카드 까매. 이것은 뒤에서 백태클.
데페드로.
네. 데페드로 29살 180cm.
아, 지금 늦으니까 데페드로 선수가 발목을 겨냥한 태클을 했던 거죠.
왼발이 들어갔는데 그것이 걸리지 않으니까 또 나머지 발로 걸음골이 됐어요. 측면으로 밀어줬습니다. 박지성. 발사로 빼지 못하고 아, 좋습니다. 발사로 빼고 들어간다. 박지성. 자, 문전 쪽으로 그냥 걷어내는 스페인.
아, 돌파가 좋았습니다만 마지막 볼 터치가 다소 길었어요.
자, 이것을 빌미로 한국 공격이 살아났으면 좋겠어요.
네, 박지성도 마음에 들질 않으니까 머리를 두 손으로 북북 긁을 정도로 말이죠.
<laughs> 네.
손으로 지금 최진철 선수를 계속해서 잡으려고 하죠.
그렇습니다. 자, 송종국 코너킥 등 뒤쪽 헤딩.
진로를 방해를 하는 거예요.
자, 다이렉트로 안정환 다사.
걸렸어요. 안정환! 슛! 이을용!
아하.
아, 참 무게중심이 제대로 실리질 않네요.
안정환 선수 오른발 끝이 살아서 뜨는데 몸으로 막는군요.
그렇죠.
김태영 따라가고요. 꺾어준 볼. 자, 이을용 뚫렸습니다. 측면으로 앞에 홍명보 왼발 툭 밀어주고 이운재가 잘 잡습니다.
중앙 쪽으로 끌고 들어오면서 가운데서 좁히는 수비수로 의식을 해서 강한 슈팅보다는 찔러차는 그런 슈팅을 했었는데요.
네.
이 선수가 들어가면 이천 선수는 날개로 오고, 네, 박지성 선수는 미드필드에서 뛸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박지성 선수를 유상철 선수가 뛰었던 중앙 쪽의 미드필드로 보직 변경하게 됩니다.
그렇겠죠? 측면으로 가죠? 네네. 아하, 네. 박지성 따라갑니다. 박지성.
패스가 끊겼더라도 저런 패스는 잘하는 겁니다.
좋아요. 끊었어요. 자, 끊었습니다. 오른쪽으로 이천수에게 안정환이 줬는데.
송종국 들어가고요.
자, 정면으로 받았습니다. 주춤주춤.
그렇죠.
앞쪽으로. 자, 이천수 센터링. 아, 자책골. 아, 앞쪽으로 나오는군요.
바로 이제 저런 플레이를 해야 상대 수비는 뒷걸음질을 치고 혼란스럽거든요. 이천수 침투를 상당히 높게 평가를 합니다. 어쨌든 교체를 하면서 공격에서 활기를 찾고 있죠.
자, 보세요. 네. 송종국의 코너킥. 이천수가 가까이 옵니다. 등 뒤쪽 헤딩!
슛!
걸렸어요. 아, 잘 때렸는데요.
가슴으로 슛! 막습니다.
아, 이천수의 슈팅, 이을용의 슈팅.
또 카시아스가 맞습니다.
계속된 두 차례 슈팅이 말이죠.
카시아스가 또 전철에 막습니다.
몸을 맞고 또 카시아스의 선방에 걸리는 그런 아쉬움이죠.
네, 보세요.
이천수가 잘 때렸거든요.
이천수,
푸열 선수 몸을 맞고 튕겼고요. 이것을 박지성 선수가 가슴으로 볼 트래핑 해놓고 오른발 발리 슈팅을 했는데 카시아스의 아, 참 선방이었어요.
박지성 들어가는 걸 막아요. 박수로 다시 격려는 안정환. 자, 발사로 빼고요. 저런 게 무서워요. 이을용 앞쪽으로 돌아섰죠. 발레론 슛!
위기예요. 아, 역골망이죠.
뒤입니다. 골 아니에요. 놀라지 마십시오. 뒷그물입니다.
빙글 돌면서 팽이처럼 돌면서 또 지금 보세요.
네.
그 아주 적절한 패스를 해줬던 것이 부담스러웠던 거죠. 월드컵에 8강에 올라와서 4강에 올라갈 수 있던 기회라는 것은 정말 힘든 기회거든요.
네. 송종국이 터치라인 밖에서 가슴에 댔는데 히딩크 감독이
네, 조금만 더 힘을 내주기를 말이죠.